안녕하세요. 저는 루지 국가대표 성은령입니다. 아, 저도 영광입니다.
네. 올림픽을 최초로 출전하신 이제 여성 국가대표 선수로 루지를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는지,
음, 루지는 처음 이제 대학교 올라가서 저희 담당 교수님께서 루지라는 종목이 있으니 한번 선발전에 나가보지 않겠냐고 추천을 해주셔서 선수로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천십일 년부터 지금까지 해서 한 칠 년 정도 국가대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어, 처음 출전했을 때는 그냥 막연히 생각했던 올림픽이라서 그냥 떨리고 마냥 좋았고 행복했었던 것 같아요. 다들 막 꿈의 무대, 꿈의 무대 이러니까 저도 그런 무대의 한 일원이 됐고 상상도 못했던 게 이루어져서 실감을 잘 못 느꼈던 것 같아요. 이제 끝나고 나서야 아, 내가 진짜 갔다 왔구나 이렇게 실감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우선 모든 선수들이 그렇겠지만 우리나라 첫 동계올림픽이고 저한테는 또 두 번째 올림픽이니까
되게 떨리고 남다른 올림픽이 될 것 같아요.
음,
다른 의미를 부여하자면
우선 이제 올림픽 직전인데 제가 부상이 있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간다는, 아, 다시 다시 <laughs> 뭐라고 하지? 언제 또 동계올림픽이 열릴지 모르는데 첫 번째 동계올림픽에 출전할 수 있다는 영광을 가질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해요.
언제 어떻게 당하셨는지.
이제 시즌이 시작하기 바로 일주일 전에 저희가 축구 훈련이 있었어요. 저희가 축구 훈련이 있었어요. 축구 훈련.
축구 훈련이요?
네. <laughs> 훈련 중에.